이 문제는 우리가 조건부 확률에서 독립일 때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십 년 미만의 사건을 우리가 피의 A라고 놓겠습니다. 조직 개편안에 찬성할 확률을 우리가 피비라고 놓겠습니다. 그러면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에이 교집합 B가 되면 우리는 바로 독립이 될 수 있는 것이죠. 자, 피에이의 확률을 보게 되면 우리는 피에이의 확률은 현재 십 년 미만이니까요. 전체가 삼백육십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 년 미만은 현재 몇 명이냐면 백이십 명 되겠죠. 백이십 명이 되어서 이거 약분하면 삼분의 일 되겠습니다. 피비는 현재 우리가 전체 또 우리가 삼백육십 명 중에서 조직 개편안에 찬성하는 학생은 백오십 명이 되는 거죠. 백오십 명이 되어서 이것을 우리가 약분하게 되면 십이분의 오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죠? 그러면 우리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라고 하는 것은 현재 우리가 곱하니까 삼십육분의 오가 되겠고요. 이것은 바로 피에이 교집합 B가 되는 것이죠. 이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찬성하는 사람들 중에서 십 년 미만인 사람은 우리가 A가 되겠네요. 이것은 바로 우리가 삼백육십분의 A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A는 오십 명이 될 수 있겠습니다.